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3년 조금 넘은 30대 여자입니다. 남편은 누나 둘에 형이 하나 있는 사남매 중 막내인데 어렸을 때부터 곱게 자란 편입니다. 연애 당시 이야기를 들었기에 대충 알고 있었지만 평소 행동하는 걸 보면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겠다 싶어 결혼했었네요. 근데 결혼을 하고 나니 남편 행동이 조금씩 변하더니 점점 심해지더라고요. 저희 친정에 가면 저희 부모님은 사위가 왔다고 잘 챙겨주려고 하십니다. 고기도 구워주고 과일도 다 깎아주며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세요. 매번 갈 때마다 이렇게 챙겨주시니 너무 감사해서 저도 부모님을 도와드리려고 하는데 문제는 남편의 태도입니다. 결혼 초기에는 감사하다며 돕는 척이라도 하는가 싶더니 3년이 지난 지금 친정에 가면 자연스레 드러누워버립니다. 참고로 거실은 아니고 제 방이나 남는 방에 들어가서 누워있어요. 지말로는 2시간 정도 운전하고 오니 피곤하다며 눈 좀 붙이는 거라는데 한번 방에 들어가면 나올 생각을 안 하고 처박혀 있습니다. 해서 뭐하나 싶어 들어가 보면 대부분 누워서 유튜브를 보고 있더군요. 그렇게 계속 누워 뒹굴거리다가 저희 부모님이 밥 차려주면 슬그머니 나와서 수저만 들고 있어요. 직장 생활은 저랑 똑같이 하는 주제에 뭘 그리 피곤한 티를 팍팍 내는지 친정 부모님이 밥을 다 차려주고도 박서방 많이 힘들어 보이네 라고 하며 걱정도 해주십니다. 그러니 당연히 뒷정리하는데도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있어요. 반면 저는 시가에 가면 진짜 개고생을 하고 옵니다. 친정은 50평대 아파트라서 공간이라도 넓어 남편이 저렇게 뒹굴거릴 수 있는 곳이 많은데 시가는 시골의 단독주택입니다. 여름엔 덥고 겨울엔 추운데 시킬 일이 뭐 그렇게 많은지 갈 때마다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는 통에 말 그대로 개고생을 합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시댁에 갈 때면 자연스럽게 추리닝을 들고 가게 되더라고요. 안 그러면 입고 간 옷이 다 망가지거든요. 이제는 입버릇처럼 어머님 뭐 도와드릴까요? 하는 말이 저도 모르게 나오는 지경이라 잠시도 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시누이 둘은 일 못해 죽은 귀신이 붙은 건지 제가 조금이라도 앉아 쉬려는 행동을 보이면 갑자기 집 청소하자, 안 입는 옷 정리 좀 같이 해드리자 하며 이것저것 일을 찾아서 시키려고 합니다. 그냥 1분도 못 쉬게 해요. 이걸 참다 참다 3년 정도 지나니 진짜 너무 빡치더라고요. 해서 최근 제사 참석 때문에 시가에 가게 되었는데 이번에 작정을 하고 갔습니다. 일부러 제가 운전해서 갔는데 출발할 때 남편이 네가 웬일이냐 묻기에 일단 타라하고 말없이 시가로 출발했죠. 그렇게 도착하자마자 저 운전하고 와서 피곤해요. 좀 쉴게요. 하고는 빈방에 가서 들어 누워버렸어요. 남편한테도 방해하지 마. 요즘 일을 많이 해서 힘들어. 눈 좀 붙일게. 하고 몇 시간 내내 이어폰 끼고 드라마 몰아보기 하다가 잠들었네요. 그렇게 제사가 끝날 때까지 제가 밖에 안 나가니 시어머니가 들어오시더라고요. 이때다 싶어 신우들도 다 들어오라 하고는 사실대로 다 이야기했습니다. 맞벌이이고 제가 빈몸으로 시집 온 것도 아니잖아요. 내 돈 모아서 결혼했는데 행복하지가 않아요. 누구는 친정 가서 매번 잠만 자다 오는데 저라고 못할 게 뭐 있어요? 이제부터는 그냥 시댁에 오는 거에 감사하시고 저한테 일 시키지 마세요. 다 기억나진 않지만 대충 이 정도로 말했던 것 같습니다. 다들 예상은 하셨겠지만 시누이들이 난리가 났었죠. 근데 더 어이가 없는 건 이 와중에 남편놈이 그래도 처가댁 갈 땐 내가 매번 과일도 사가고 챙겨드리지 않았어. 너는 왜 늘 네 생각만 해? 하고 말하더라고요. 여기서 저도 폭발해서 그냥 입 닥치고 있으라고 했습니다. 너도 너네 부모님이 나 발라당 누워있어도 저녁상 차려오는 거 1년만 버텨보라고 하면서요. 그러고는 마음 같아선 제사 안 가고 싶은데 너 봐서라도 굳이 참석해서 누워있다 올 거야. 하고 말해버렸네요. 그랬더니 할 말이 없는지 입을 꾹 닫고 저를 째려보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무시했습니다. 사실 글은 이렇게 덤덤하게 쓰고 있지만 어떻게 집에 돌아왔는지 모를 정도로 정신이 없었어요. 아무튼 그날 이후 현재까지 냉전 상태로 서로 한마디 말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요즘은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제 눈치를 보는 것 같은데 답답하면 먼저 말하겠지 싶어 이 또한 무시하고 있습니다.
눈눈 이한 제가 이상한가요? 왜 말로 해서는 안 들어먹고 똑같이 미러링하면서 일을 키워야 찔끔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과일이 뭔 유세라고 겨우 그딴 걸로 유세를 떠는 건지. 유세 떨 거면 처가 가서 음식하고 설거지하고 집 청소 정도는 해야죠. 꼴랑 과일 사간 걸로 유세 떠는데 과일 사가는 게 노동일인가요? 아무튼 진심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자기를 지켜야 해요. 마음이 여려서 일어나 뭔가 도와야 하나 싶어도 꾹 참고 1년은 꼭 버티세요. 응원합니다. 두 번째, 과일 운운할 때 과일 사가면 당당히 누워있어도 되고 챙겨드리는 거라고? 너무 좋다. 한 3년치 과일 지금 다 사서 보내면 안 돼? 하고 못 박아버리세요. 남편분 아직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일단 애는 만들지 마시고 천천히 이혼 준비나 하세요. 남편 말하는 거 보니 딱히 고쳐질 것 같지 않은데 이 상태에서 아이라도 생기면 큰일 납니다. 쓰니 앞날의 고생길이 훤할 거예요. 세 번째, 지들 몸뚱이로는 효도할 생각을 죽어도 못하는 종자들입니다. 울엄마 불쌍해 하는 놈들 치고 지 몸뚱이로 움직이는 꼴을 못 봤어요. 입으로만 난리치지. 돈도 같이 벌어다 주면서 집안 행사도 다 돕고 불쌍한 지네 엄마, 누나, 동생, 형제, 자매들까지 살뜰히 챙기며 자식까지 완벽히 키워내주길 바라는 것 같은데 진심 이기적인 놈입니다. 저도 남자지만 이건 쉴드 불가해요. 진심 대단하네요. 저런 아내면 얼씨구나 하고 잘해야 하는데 남자가 하는 행동을 보니 그냥 정신 상태가 글러먹은 겁니다. 보면 막내 아들이라고 오냐오냐 키운 애들이 대부분 다 저렇더라고요. 저건 못 고칩니다. 그냥 버리세요. 네 번째, 남편놈이야말로 지만 생각하고 있잖아요. 처가 가면 일 안 하고 대접만 쳐받는 놈이 어디서 와이프한테 가스라이팅 짓인지. 지네 집안일을 왜 와이프가 해야 하죠? 사위가 100년 손님이면 며느리도 100년 손님인 걸 모르나? 어디서 손님한테 일을 시켜요. 정작 지 생각만 하는 건 본인이면서.
아내가 똑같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느끼기는커녕 지 생각만 한다는 말이나 뱉어내고 있다니 진심 답답합니다. 그냥 구제불능이에요. 개가 천선이 안 되는 놈은 버리는 게 답입니다. 그동안 당한 거 그대로 돌려주고 이혼하세요. 꼭 돌려주고 이혼하세요. 다섯 번째, 정신 못 차렸네요. 우리 시댁은 원래 남편이 밥 빨리 먹고 저랑 육아 바톤 터치하는데 시모가 계속 붙잡고 안 놔주더라고요. 해서 다음에는 제가 먼저 밥 먹고 남편이 애 보니까 제 앞에서 계속 우리 아들 밥 먹어야 되는데 하고 중얼거리더군요. 오죽하면 남편이 화를 냈을까요? 쓴이네 시모는 제발 정상이길 바라봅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